이천이십이 년 수능 완성 십오 강 사 번 주어진 문장 넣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장 어떻게 푼다고 했지? 먼저 일 번 앞에까지 이 문장까지 우리가 읽어야 된다. 이 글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진 문장을 읽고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의미로 접근하지 말고 항상 단서로 접근하라고 했다. 단서가 될 수 있는 게 뭐니? 우리 순서와 문장 넣기의 단서. 이제 연결사, 그 다음 지시사, 대명사, 관사 이런 것들이지. 그래서 우리가 그 단서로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를 해놨다. 요 표시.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사실 답을 찾는 거야. 의미로 접근하려고 하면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돼버려. 알겠지? 자, 그러면 들어갈게. 첫 번째 문장부터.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설득합니다. 자신들을 설득합니다. 사형식이네. 뭐라고 설득하느냐? 그들이 기계적인 것들을 이해할 수 없다고. 어, 또는 그들이 had no head. 머리가 없다. 어떤 숫자에는. 그러니까 숫자에는 능숙하지 않다. 이렇게 자신들에게 설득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자신들에게 말한다는 거지. 아, 나 기계적인 것들은 몰라. 아, 복잡해. 그리고 나 숫자에 약해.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야. 자, 그런데 이러한 확신들이 make them feel enclosed. 그들을 어떤 둘러싸인 것처럼 느끼게 만들고 그래서 안전하게 느끼게 만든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한 확신, 나는 뭐 기계적인 거 몰라, 숫자 같은 거 몰라, 이런 확신들이 그들이 어떤 좀 둘러싸여 있다는 느낌, 그리고 안전하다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낸다는 거야. 그리고 물론 그들에게 어떤 상당한 어떤 수고, 수고도 덜어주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런데 그 독자, 어떤 독자? Who has a head? 어떤 것에든지 뭐 조금이라도 그 능숙한 그런 독자는 확실히 have a head. 어떤 능숙할 수가 있습니다. 뭐에? 그가 정말로 그의 마음을 쏟기를 원하는 어떤 것에든지 능숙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어떤 것에 어, 능숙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가 일단 마음만 먹으면 어떤 것에든지 능숙할 수 있다는 거야, 확실히. 자, 그러면서 이제 주어진 문장을 봐야 된다. 주어진 문장을 보니까 few people. 자, few가 들어갔으니까 우리 전체 부정으로 가야 되겠지. 자, 그러니까 어, 사람들은 거의 주장하지 않습니다. 자, 뭐라고 주장하지 않느냐? 사람들. 어떤 사람들? 그 사람의 시에 대한 취향이 중등교육 수료 과정을 통과하지 못한, 그러니까 중등교육 수료 과정에서 생존하지 못했다. 그 얘기는 중등교육 수료 과정을 통과하지 못한 그 사람들이 근본적으로 시에 둔감하다 라고 주장하지는 않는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 시에 대한 중등 그 뭐 시험, 뭐 교사 자격 이런 거를 통과를 못했다고 치자. 어, 그러면 그거 통과 못한 사람은 아, 이 사람은 시를 전혀 알 수가 없어. 어, 시 같은 거 읽을 필요도 없어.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요게 이제 일단 너희가 머릿속에 어, 대각 담아두고 그리고 계속 이제 그 다음 문장 읽어가면서 단서들을 이용해서 이제 찾는 거야. 자, 일 번을 보니까 뭐가 있니? His interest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그 앞문장에서 찾아야 돼. His가 있니? 앞문장에? His가 있어, 없어? 어, 여기 있네. 여기서 his가 될 수 있는 거는 그 독자야. 독자가 단수니까 his가 되지. 그럼 읽어보자. 자, say in mathematics. 한번 뭐 수학이라고 한번 말해보자면 그의 관심. 그러니까 그 관심이 한번 수학이라고 말해보자 이거야. 그런데 그의 관심은 has usually been killed. 그의 관심은 주로 죽임을 당해왔다. 이 얘기는 좌절되어 왔습니다. 뭐에 의해? 판에 박힌 어떤 가르침에 의해. 정확하게 뭐와 마찬가지로 그 대부분의 과학자들의 어떤 literary interest, 문학적인 관심이 has been killed, 좌절되어 온 것과 마찬가지로 뭐에 의해서? 어떤 시험 필독 도서와 셰익스피어 희곡에 의해서 좌절되어 온 것과 마찬가지로 그 수학에 있어서의 그의 관심도 판에 박힌 가르침 때문에 좌절되어 왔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그 his는 딱 되지. 그러니까 독자, 어떤 독자야? 그러니까 뭔가의 어떤 능숙한 독자는 그 다른 것도 자신이 관심만 있으면 한번 마음, 배우기로 마음만 먹으면 능숙해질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좀 구체적인 얘기를 하는 거지. 수학이라고 할 때 그러면 그의 관심이 왜 좌절되어 왔느냐? 판에 박힌 그런 관심 때문에 좌절되어 왔다. 음. 그리고 뭐와 마찬가지로 과학자들도 이제 문학 작품에 있어가지고 관심을 잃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뭐 이제 시험 필독 도서, 그러니까 셰익스피어 희곡 마찬가지로 판에 박힌 어떤 가르침에 의해서 좌절되어 왔다. 어, 의미상으로도 뭐 전혀 문제가 없었다. 그럼 또 이제 이 번을 읽어야 되겠지? 자, 이 번을 보니까 또 뭐가 단서냐? 바로 they가 단서야. They가. 자, 근데 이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 자, 이제 그러나 그들은 아주 즐겁게, 유쾌하게, 음? 상당한 지적 즐거움, 과학의 지적 즐거움을 평가절하합니다. Write off, 평가절하한다야. 어, 무시한다야. 자, 마치 뭐처럼 그들이, 자, 여기서 이 그들은 지적 즐거움이다. 그 과학의 지적 즐거움. 그 과학의 지적 즐거움이 오직 특별한 유형의 정신, 이 얘기는 특별한 유형의 사람에게만 속하는 것처럼, 그 속하는 것처럼 과학의 지적 즐거움을 평가절하한다는 거야. 이 그들이. 자, 그러면 이 그들에 해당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야 되느냐? 바로 앞에 문장이 있어야 돼. 근데 앞에 문장에서 그들이 될 수 있는 거는 뭐니? 그들이 될 수 있는 게 있니 없니?
있네. 여기서 그들이 될 수 있는 거 과학자들밖에 없네. 왜냐하면 과학자들이 복수니까. 자, 그러면 의미적으로 한번 보자. 이 they를 만일 과학자라고 했을 때 과학자들은 아주 유쾌하게 어? 과학의 지적 즐거움을 평가절하합니다. 어? 그러한 평, 그 과학의 즐거움이 특별한 유형의 사람에게만 속하는 것처럼 지들이 과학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말이 돼, 안 돼? 아, 안 되네. 그러면 바로 이 이 번에 요 위에가 들어가야 되겠네. 그럼 한번 보자. 주어진 문장에 그들이 있니? 바로 이 그들, 이 사람들이 있네, 사람들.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어? 예를 들어서 뭐 중국 시에 대한 어, 중등 교육 과정 시험을 통과 못했다라고 해서 사람들이 어, 시에 대해서 둔감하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그 사람들이잖아. 그런데 그 사람들이 시는 어? 예를 들어서 중등교육과정 통과 안 해도 시를 즐길 수 있다고 하면서 이 사람들이 과학에 있어서는 그냥 그 지적 즐거움을 평가절하해 버린다는 거지. 그지? 꼭 특별한 사람들만 그걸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딱 떨어지게 되잖아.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의미 가지고 찾으려고 하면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워진다. 그러니까 지금 이 they, they를 찾아야 되는 거야. They를. 그지? 그래서 they, 일 번에 나와 있는 they, scientist가 바로 이 they가 맞는가? 아니면 주어진 문장, 바로 people, 이 사람들이 맞는가? 의미상으로 봤을 때 당연히 people, 이 사람들이 they가 맞겠지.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거다. 자, 그럼 계속 가볼게. 과학은 is not a special sense. 어떤 과학은 특별한 의미의 것이 아닙니다. 어, 바로 여기서 이제 특별한 유형의 사람들에게만 속한 것처럼 했는데 바로 얘기하잖아. 특별한 뭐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폭넓습니다. 뭐만큼? 그것의 이름, 그 과학의 이름, 그게 바로 뭐냐? 지식인데 literal meaning, 문자 그대로의 의미만큼이나 아주 폭넓다는 거야. 자, 그리고 그 전문화된 정신이라는 그러한 개념은 뭐 그에 비하면 아주 현대적인 것이다. 자, 뭐만큼이나 전문화된 사람, 바로 즉 과학자, 어? 그만큼이나. 근데 과학자라는 그 단어는 어떻다? 단지 백 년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지. 그 백 년밖에 되지 않은 과학자라는 전문화된 사람만큼이나 현대적인 개념이다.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우리가 주어진 문장 넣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해라? 첫 번째로 문장의 첫 번째 문장 일 번 앞에까지 읽어야지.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진 문장을 읽으면서 나름대로의 단서를 우리가 찾으면서 단서를 찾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단서들을 서로 비교하면서 말 그대로 이제 대명사, 지시사, 그 다음에 연결사 이런 것들을 서로 앞뒤 관계를 이제 우리가 비교하면서 순서를 찾는 것. 어, 그게 이 문장 넣기 문제의 핵심이다. 의미로 찾으려고 들면 절대로 찾을 수가 없어. 알겠지? 어, 그거 명심하면서 어, 사 번 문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